안녕하세요 여러분. 작년에 팔 킬로그램을 감량하고 건강한 식단으로 십 개월째 사십팔 킬로그램를 유지하고 있는 굿오쩡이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올려드렸던 자연식물식 초급자 프로그램 영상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 저도 중급자 프로그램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식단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먼저 중급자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원칙 몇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음, 그런데 지금 생각보다 살이 많이 안 빠져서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 혹시 있으신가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몸속에 독소랑 노폐물이 지금 나가고 있거든요. 그게 다 나가고 걔네를 담고 있는 지방이 빠져나갈 거니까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몸무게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속이 되다가 갑자기 계단식으로 떨어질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저의 식단을 잘 쫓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식물식 중급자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원칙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여러분 간헐적 단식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음, 저희가 음식을 먹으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이 호르몬이 너무 많이 분비가 되면 우리 몸속의 지방이 잘 빠져나가지도 않고 오히려 지방이 몸에 더 쌓이게 된대요. 그래서 음식을 최대한, 어, 섭취하지 않는 그런 단식 시간을 길게 함으로써 그 시간 동안에 지방이 효과적으로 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간헐적 단식의 원리입니다. 저는 그래서 십육 대 팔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어요. 뭐 십팔 대 육도 있고 이십 대 사도 있고 이십사 시간 단식도 있는데 저는 그냥 십육 대 팔이 그래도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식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보상 심리가 생겨가지고 음식을 먹을 때 너무 많이 먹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열여섯 시간 동안 단식하시고 여덟 시간 동안 드시는 거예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조정해 주시면 좋은데 저는 보통 열한 시쯤, 어, 아침을 과일로 먹고요. 열두 시에 점심을 먹고 세 시쯤에 간단한 견과류나 과일로 간식을 먹고 일곱 시에 저녁을 먹고 식사를 마감합니다. 그러면 그 일곱 시부터 이렇게 돌아서 다음날 열한 시까지는 공복을 갖고 그 시간 동안 저의 지방이 많이 타는 효과가 있죠. 그리고 오전에 공복일 때 또 운동을 좀 해주면 더 지방이 잘 탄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저도 실제로 다이어트를 한창 할 때는 공복 유산소를 하기도 했습니다.
간헐적 단식은 또 대부분 야식을 안 먹게 되기 때문에 어, 위염이나 식도염이 좋아지는 효과도 있어요. 저도 그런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봐서 지금도 기-, 지속하고 있는 이유도 있고, 간헐적 단식을 하실 때 여덟 시간 동안 음식을 드시잖아요. 그때도 여러분 음식을 너무 자주자주 드시지 마시고 저처럼 세 번이나 네 번에 나눠서 음식을 제한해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인슐린 분비도 여러 번 되지 않지만 더 좋은 점은 우리가 이렇게 입이 심심할 때나 우울할 때, 그리고 화가 날 때, 짜증날 때 음식에 자꾸 기대는 그런 습관을 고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어, 요요가 오지 않는 그런 좋은 식습관을 갖는 비결이 되기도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자연식물식 중급자 코스 원칙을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 원칙은 여러분 지금 드시는 음식의 종류에서 종류를 조금만 더 단순화해 보는 거예요. 음식을 다양한 종류로 먹으면 소화하기가 어렵대요. 그래서 소화하기가 어려우니까, 어, 말씀드렸던 독소나 노폐물도 많아지고 또 이 소화하는 데 에너지를 다 써버리기 때문에 지방을 연소하는 데 에너지가 많이 못 가게 된대요. 그래서 살이 잘 안 빠진다고 하거든요. 특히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을 같이 드시는 거는 정말 안 좋다고 해요. 이거는 조금 컨텐츠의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따로 빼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볼게요. 어쨌든 여러분이 아침에 원래 과일을 드셨죠. 그러면 그 과일을 여러 종류로 드셨다면 한 가지 종류만 드셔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사과, 내일 아침은 복숭아, 이런 식으로 종류를 한 가지만 드시면 되고, 점심은 여러분 초급자 코스에서 우리가 현미밥에 된장찌개, 현미밥에 나물밥, 그 다음에 조미김에다가 현미김밥을 만들어 먹었죠. 현미밥에 양배추쌈, 아니면 상추쌈, 아니면 맹김, 아니면 다시마쌈, 요렇게 단순하게 드셔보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 여러분이 그걸 어떻게 먹냐, 맛이 없지 않냐, 아니면 영양분이 부족하지 않겠냐 하는 원성이 들리는데, 생각보다 현미밥에, 어, 풍부한 영양분이 들어있고 단백질도 충분해서 영양분이 많이 부족하지 않아요. 그리고 맛이 있다 없다 하는 부분은 개인의 호불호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질 텐데, 일단 한번 드셔보시면 그 간장이랑 쌈장을 조금 곁들여도 되기 때문에 의외로 맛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제가 이제 다음 영상인 중급자 코스 메뉴 부분에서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도록 메뉴들을 제안 드려 볼게요. 그래도 나는 너무 못 먹겠다, 이거는 도저히 내 스타일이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옥수수나 고구마, 그다음 단호박, 이런 순수한 녹말식 있죠. 감자, 이런 것들을, 어, 고구마, 옥수수, 고구마, 단호박 이렇게 섞어 드시지 마시고 한 번에 한 종류만 드시는 거예요.
저는 보통 점심 식사로 옥수수 두 개나 세 개, 고구마 두 개나 세 개, 아니면 감자는 한 요 정도 크기 다섯 개, 그 다음에 단호박 이만한 거 한 반통 정도를 먹거든요. 음, 이렇게 한 끼에 한 종류만 먹으면 소화가 굉장히 쉽고 또 살이 잘 빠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음, 먹는 양이 굉장히 중요한데 먹는 양은 자연식물식에서 너무 부족해도 안 되고 또 너무 많이 먹어도 위가 늘어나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드셔보시고 키나 몸무게, 활동량에 따라서 내 컨디션이 괜찮다 하실 정도로 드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한 끼 드실 때 좀 적당히 배가 부르다 이 정도로 드시면 되니까 그거는 스스로 드시면서 조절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녁 식사 같은 경우는 점심 때 드셨던 이런 단순한 식단을 한 번 더 반복하셔도 되고, 음, 양을 조금 줄이시면 더 감량이 빠르실 거예요. 저녁의 양을. 아니면 여러분 초급자 식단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샐러드를 드시면 야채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감량이 더 빠를 거예요. 그런데, 음, 점심도 간단히 드셨는데 저녁도 샐러드를 드시게 되면, 어, 간혹 어지럽거나 칼로리가 너무 낮아서, 어, 컨디션이 안 좋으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먹는 양을 좀 더 늘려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저녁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식단으로 한번 더 준비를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 자연식물식 중급자 코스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로 간헐적 단식을 하자. 두 번째는 먹는, 하루에 먹는 횟수도 삼, 사 회 정도로 제한을 하자. 세 번째는 한 끼에 먹는 음식을 너무 다양한 종류로 먹지 말고 음식의 종류를 단순화하자. 이 세 가지였습니다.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지금 초급자 식단에 적용을 해주셔도 돼요. 그렇게 하시면 더욱 감량 속도가 빠를 거고, 여러분 지금 다이어트 하느라고 너무 힘드시죠? 하지만 정말 안 빠지는 살은 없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릴 뿐이에요. 오히려 너무 빨리 빠지면 우리 몸에서 항상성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이전의 상태로 빨리 돌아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요요가 오기 쉬워요. 그런데 살을 천천히 천천히 오랜 기간 동안 빼시면 우리 몸이 이 상태가 아, 제대로 된 상태구나라고 인지를 해서 요요가 쉽게 오지 않고 이, 계속 유지가 잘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빠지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너무 실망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어, 하루 이틀 무너져도 돼요. 정말로. 그냥 에라이 하고 놓아버리지만 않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저와 함께 건강을 위해서, 특히 우리 나이 때 돼서는 정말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하니까 건강을 위해서 내가 식습관을 바꾼다 라는 생각으로 조금씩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번 중급자 코스에 그 식단 영상으로 만나겠습니다. 맛있는 식단 많이, 최대한 <laughs> 맛있는 식단 많이 개발해서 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의 블로그나 인스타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 블로그나 인스타 디엠은 비밀로 댓글로도 가능하니까, 어, 그쪽으로 많이 문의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어, 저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시면 제가 아는 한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꼭 하실 수 있어요. 오늘도 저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